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아가 이 장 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아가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얼음사슴 같을지라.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리바이벌 이공이공 이제 오늘과 내일 읽는 본문이 아가입니다. 시가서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구약 절반, 아, 성경 전체의 절반이 넘어섰고 이제 아, 구약의 나머지 부분으로 가게 됩니다. 오늘과 내일은 아가, 또 이십팔 일부터는 이사야 말씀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사야, 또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또 이런 선지서 말씀들이 쭉 진행이 됩니다. 창립 감사 예배를 드리는 시월 십일일 지나고 나면 시월 십이일부터 신약 마태복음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얼마나 많이 기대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육 개월, 칠 개월 동안 말씀을 통해서 받았던 은혜가 많고 또 우리 교우들이 함께 말씀을 읽어가면서 그 말씀의 은혜를 나눌 수 있었던 것, 대화의 주제가 달라질 수 있었던 것, 가족 간에 이야기할 때 성경 구절들을 같이 나눌 수 있었던 것이 얼마나 큰 은혜였는지 모릅니다. 아, 앞으로 남아있는 칠월 말부터 시작해서 십이월까지 이제 한 오 개월 정도 시간 남아있는데 그동안에도 또 하나님의 말씀 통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가, 아가라고 하는 것은 아름답고 정갈한 노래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히브리서에서, 히브리어로 원 제목은 노래들 중에 노래 또는 가장 아름다운 노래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 Song of Songs라고 이야기해서 노래들 중에 노래, 가장 아름다운 노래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아가는 표면적으로 이야기하면 솔로몬 왕과 술람미라고 하는 여인의 사랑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개역개정으로 읽을 때는 별로 와닿지 않던 표현들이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굉장히 많이 와닿습니다. 사랑의 노래라고 하는 것이 확 와닿습니다. 아, 아침마다 리바이벌 이공이공 성경 본문 녹음한 것, 이제 우리 교인들이 녹음을 해서 시가서를 올리고 있습니다. 아, 아가 몇 번을 이제 들어보면서 참 느낌이 다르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뭐 남자 목소리도 자매가 읽으면서 남자 목소리를 흉내내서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중간에 아, 꼭 남편에게, 남편에게 하듯이 막 이렇게 사랑의 느낌이 담겨져 있는 표현을 하는 것을 들으면서 이 아가라고 하는 것이 참 다르다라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어쩌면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인 것 같은데 이것이 육십육 권 성경 정경에 들어갔다고 하는 것은 그것에 깊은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 러브 스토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가지고 있는 깊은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가, 이 책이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과 그의 신부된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사랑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신부되어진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의 이야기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성경 육십육 권 설교하는 가운데 가장 곤란한 책이 어떤 거냐라고 이야기하면 아, 저는 아가 이 책을 들겠습니다. 요한계시록도 자신 있게 할 수 있고 뭐 어떤 예언서도 자신 있게 할 수 있는데 아가 이 책은 설교하기가 참 어려운 책입니다. 왜냐하면 읽다 보면 참 민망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몇 구절 몇 구절 설교하기 좋은 한두 구절은 있지만 전체를 읽어가다 보면 남의 러브스토리 읽는 것 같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하고, 더 민망한 것은 새 번역으로 읽으면 더 그렇습니다. 아, 어떻게 성경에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나. 아, 때로는 읽으면서 마음이 위로, 위로를 얻기도 하지만 아, 좀 민망하다라는 생각을 들기도 하고, 같이 모인 자리에서 이거를 소리내서 탁 읽는다고 이야기하면 쉽지 않겠다라는 느낌들을 많이 갖습니다. 그래서 다른 부분들을 새 번역으로 쭉 읽다가 아가를 읽을 때는 굳이 개역개정을 찾아서 조금 딱딱하게 어렵게 읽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아가 말씀을 다시 읽으면서 느끼게 된 것은 조금 다른 부분입니다. 하나님과 그의 백성의 관계가 이런 관계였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이 아가에 나와 있는 솔로몬과 그 여인의 관계처럼 그런 사랑의 관계였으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공식적인 관계가 아니라, 딱딱한 관계가 아니라, 신과 신을 섬기는 사람들의 관계가 아니라 이런 친밀한 관계, 이런 가까운 관계, 따뜻한 감정이 느껴질 수 있는 그런 관계였으면 좋겠다. 우리가 많이 들어본 표현 가운데 사랑하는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 그 표현이 정말 하나님에게도 쓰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보고 있지만 보고 싶다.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지만 더 함께하고 싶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지만 더 동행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아가 이 책을 읽으면 전혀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을 멀리 느끼고 있었는데, 하나님을 공적인 관계로 느끼고 있었는데, 어쩌면 하나님이 나를 고용한 사람처럼 느끼기도 하고 나의 주인인 것처럼 느끼기도 하고 멀리 있는 대상처럼 느끼기도 했는데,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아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사랑의 관계, 내 모든 것을 다 내어줄 수 있고 그의 모든 것을 내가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관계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고 이렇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관계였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우리들과 하나님과의 관계의 중심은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의 중심은 어떤 계약이 아닙니다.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한 이익관계에 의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딘가에 써먹기 위해서, 하나님의 다른 목적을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고 우리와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묶여진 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연결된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노래 아가, 이 책에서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남녀 두 사람의 사랑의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과 그의 백성 간에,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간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이런 아름다운 사랑의 고백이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고백할 수 있을까? 여러분은 하나님을 생각하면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하나님을 기억할 때 사명으로서가 아니라 사랑의 대상으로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비즈니스가 아니라 어떤 일을 함께 성취하기 위한 동업, 동업자가 아니라 함께하는 동행으로 남게 되길 원합니다. 그는 나에게, 나는 그에게, 주님은 나에게, 나는 주님에게. 우리는 어떤 사랑을 나누고 있을까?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주님의 사랑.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 어떤 사랑인가? 주님의 사랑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입니다. 중고등학교 때 읽었지만, 몇 번 읽었었지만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달에 다시 한번 읽으면서 깊은 감동을 받았던 책이 있습니다. 굉장히 작은 책인데 참사랑은 그 어디에 라고 하는 책입니다. 아, 처음에 읽을 때는 전혀 몰랐던 부분인데 이천십칠 년에 다시 읽으면서 발견하게 된 것은, 아, 작가가 이름이 일본 이름이네 한 것이었습니다. 아, 마스미 토요모, 토요토미라고 하는 분이 쓴 참사랑은 그 어디에 라고 하는 소책자입니다. 두껍지도 않고 양이 많지도 않은 정말 짧은 글입니다. 거기에서 사랑을 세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들어보셨겠지만 첫 번째 이야기하는 것이 만약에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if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네가 이렇게 해주면 사랑할게. 만약에 네가 이런 것들을 한다면 사랑해 주겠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사랑에 빠져 있다면 사람을 비참하게 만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은 만약에식의 사랑이 아닙니다. 만약에 네가 그리스도인이 되면 사랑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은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 공평하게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똑같이 은혜의 비를 내려주십니다. 네가 선하게 살아가면, 도덕적으로 살아가면, 네가 교회에 나가면, 네가 기독교 생활 활동 열심히 하면, 네가 성경 많이 읽으면, 네가 기도 많이 하면, 네가 목사가 되면 그럼 너를 사랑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아무런 조건도 걸지 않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어디에 써먹을, 이용할 만한 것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받아서 우리가 무언가를 이행해야 할 요구사항이나 조건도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은 만약의 사랑이 아닙니다. 두 번째로 작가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때문에 사랑이란 것을 이야기합니다. 네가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사랑해. 네가 이런 이런 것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랑해 라고 이야기합니다. 때문에 사랑은 내가 무엇인가 이룬 것처럼 자존감이 높아지는 것 같지만 끊임없이 비교해야 되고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채워야 되는 다른 사람과의 경쟁에 시달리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태도를 보면서 그들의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그 사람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람에 대한 어떤 대가를 바라고 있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뿐이지 그 사람의 됨됨이 상관없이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됨됨이, 그 사람의 태도, 그 사람의 어떤 조건을 바라보게 되는, 사실은 내 중심성을 가지고 나를 추구하는 마음이 그 속에 감추어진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작가가 이야기하는 세 번째 사랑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 사랑함, 사랑하는 것입니다. 네가 약하고 별 볼 일 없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부모님들에게서 가끔 찾아볼 수 있는, 그나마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조금 느낄 수 있는 것이 그런 사랑입니다. 나약하고 모자라도 사랑해 라는 것입니다. 나의 어떠함에도 관계없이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그런 사랑을 받고 있지만 그런 사랑을, 사랑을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받고 있지만 내가 그것을 거부할 때가 많습니다. 내 자신에게 무언가 조건을 걸기도 하고 무엇인가 채우려고 하기도 하고 내가 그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하는 것, 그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다른 것을, 다른 자격을 갖추어야 한다라고 자꾸만 생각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불구하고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주시는데 우리는 자꾸만 그것을 때문에 사랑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나의 연약함, 나의 모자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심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만큼 하니까, 이거라도 해야 되니까 사랑을 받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채우려고 하고 무엇인가 비교하려고 하고 무엇인가 경쟁하려고 하는, 나도 모르는 사이 자꾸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때문에 사랑으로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만약의 사랑 또는 때문에 사랑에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내면 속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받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 마음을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단절된 모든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시키시고 나의 연약하고 나약한 보잘것없는 인생을 끌어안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생명이 불어 넣어졌습니다. 내가 연약해서 하나님 뜻대로 온전히 살아가지 못할 때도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은 동일하게 사랑하시고 모두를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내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뜻, 하나님이 주신 비전, 그것 내가 다 실현하지 못해도 하나님은 아무런 조건 없이 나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 사랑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갖추어야 할, 이행해야 할 조건 같은 거 없습니다. 아, 한국에서 여러 가지 카드, 신용카드 만들 때 혜택을 주는 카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카드를 사용하면 뭐 한 달에 얼마까지 포인트 더 줍니다. 영화관을 까-, 얼마를 깎아줍니다. 어떤 이, 어떤 곳을 이용할 때 몇 프로 할인을 줄 수 있습니다. 스타벅스에 가면 천 원씩 아, 깎아줍니다. 아, 예전에 카드를 만들어 놓고 오래간만에 한국에 들어가서 그 카드를 꺼내서 자신 있게 스타벅스에 갔습니다. 이제 카드를 보여주고 깎아달라고 한번 그어보더니 아, 또 전월 사용액이 얼마가 안 되기 때문에 아, 혜택을 누릴 수 없다는 겁니다. 카드 몇 개 이렇게 다 줘봐도 그 전에 썼던 액수가 워낙에 쓴 게 없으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그 혜택을 누리기 위해서 뭔가 내가 써야 되는 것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은 내가 무엇인가를 치루어야, 무엇인가를 채워 넣어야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아무런 조건 없이, 아무런 대가 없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주시는 사랑입니다.
우리가 병들고 아무 일도 하지 못하고 일반적인 것 성취하지 못하고 모든 것 다 실패하고 그냥 구석에 쭈그러 앉아 있는 것 같은 모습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바로 내 곁에 오셔서 나와 함께 그 자리에 앉아 계시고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특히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 사람 앞에서 내 연약함을 인정한다고 하는 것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나의 연약함에도 관계없이, 나의 부족함에도 관계없이, 내가 실패해도, 내가 모자라도, 내가 바닥을 걷고 있는 것 같아도 괜찮다 말씀하시고 그 자리에 같이 있어 주시고 여전히 나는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무엇인가를 하겠습니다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겠습니다. 그 사랑 있는 그대로, 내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는 그 사랑을 내가 받아들입니다. 주님이 주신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내 마음속에 채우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시는 사랑을 받는 것, 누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우리의 조건과 관계없는, 우리의 능력과 상관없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 사랑해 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을 아무런 두려움 없이 받아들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을 향한 사랑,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랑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나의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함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랑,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는 것이 어떤 것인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서 칠 절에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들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열매를 이루는 것이 중심이 되지 않습니다. 열매를 많이 맺는 것, 그것을 기뻐한다고 이야기하시지 않습니다. 열매를 맺기 위해서 내가 애쓰고 수고하는 것, 그것이 중심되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가지된 우리가 포도나무 되신 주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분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열매는 저절로 맺어지게 됩니다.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그대로 이루어 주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을 때, 주님의 뜻을 품고 있을 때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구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 그것은 주님의 뜻을 벗어나지 않는 것이 되는 것이고, 주님께서는 그것을 얼마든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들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위해서 무엇인가 대가를 치르려고 하고 무엇인가 갚으려고 하고 무엇인가 드리려고 하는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다른 큰 것을 이루는 것, 다른 많은 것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주님의, 주님 안에 어떻게 거할 수 있을까? 그리스도 안에라고 하는 표현, 엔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표현을 신약성경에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사람이 바울입니다. 바울의 서신 가운데 백육십여 번 그리스도 안에 엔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에베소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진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일까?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위해서 수고하고 애쓴 사람들이 아닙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찾아가기 위해서 애쓴 것이 아닙니다. 산 넘고 물 건너서 힘들고 애써서 주님을 찾아간 것 아닙니다. 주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주님이 먼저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놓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희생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길 잃은 양처럼 제 길로 가고 있었지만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만나주신 것입니다. 내가 주님 안에 거하기 위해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피 흘리고 땀 흘려서 마침내 성공해낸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셨고 우리를 먼저 품어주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먼저 품어주시고 우리 안에 들어와 주셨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이라고 이야기할 때 이것은 신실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게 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신실하게 되어지는 사람들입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포도나무 비유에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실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야 그분의 사랑에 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야 그분의 사랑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거꾸로입니다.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예수님의 계명, 하나님의 말씀, 그것들을 문자 그대로 지킨다고 하는 것, 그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마음이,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고 있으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내가 품고 있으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고 예수님의 계명을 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하나이기 때문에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 때문에 그 마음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면 주님의 마음이 이끄시는 대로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내 노력으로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나를 먼저 찾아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은 그것을 받아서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을 먼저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종이나 노예가 아닙니다. 우리는 죄의 종이었다가 사망의 종이었다가 주인이 바뀐 것 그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는 자유를 얻은 것입니다. 자유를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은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분입니다. 주님의 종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는 것, 주님의 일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사역하는 자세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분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라고 하는 것, 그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과 내일 이틀 동안 아가 말씀을 읽게 됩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시고 리바이블 카카오 채널에 들어가셔서 우리 교우가 녹음한 것을 들으면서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이런 사랑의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다. 내가 어떤 비전을 이루고 어떤 사역을 성취하고 어떤 사명을 이루어가는 그런 사명의 관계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런 규정들 다 이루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점수 채우는 그런 관계가 아니라 그냥 얼굴 부비고 서로 보고 있어도 더 보고 싶고 옆에 있어도 떨어지고 싶지 않은 이십사 시간 단 한순간도 단 한 호흡이라도 떨어지고 싶지 않은 그 애절한 사랑, 그 간절한 사랑, 그 뜨거운 사랑, 그 사랑이 바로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 그것을 누릴 수 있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기쁨과 즐거움을 날마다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을 얼마나 멀게 느끼고 있는지 모릅니다. 어쩌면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보다 더 멀게 느끼기도 하고, 그저 종교적인 대상으로 성경책에 나오고 교회에서 이야기하는 대상으로만, 내가 필요할 때 기도하는 대상으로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시는데 이토록 애절하게, 이토록 간절하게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면서 불같이 사랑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그 사랑을 경험하게 해주시고 우리도 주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합니다. 이렇게 간절하게 사랑하고 이렇게 애절하게 사랑하고 이렇게 뜨겁게 사랑하고 이렇게 친밀하게 사랑합니다. 날마다 고백할 수 있는 하나님과의, 주님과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날마다 기쁨과 즐거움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